어, 머리 쪽을 바라보고 앉거나 서거나 상관없어요. 자, 마찬가지로 또 구십 도 외전. 구십 도 외전해 놓고 이번에는 아까, 아까는 엄지가 손등 쪽에 있고 사지는 손바닥 쪽에 있었잖아요. 네. 바꿔서 이번에는 엄지가 제가 손바닥 쪽에 있어. 네. 사지는 손등 쪽에 있고요. 근데 손등이 외측이에요. 이렇게 발목을, 가, 아니, 발목, 손목을 가볍게 잡아서 손목에다 놓고, 자, 그래갖고 내 왼손 수근, 제 수근이에요. 수근으로 살짝 살짝 만져보면서 우회돌기를 찾으세요. 우회돌기를 찾았으면은 우회돌기를 그대로 어깨 쪽으로 살짝만 밀어 놓으세요. 밀어서 고정. 고정해 놓고 구십 도 외전되어 있는 팔을 바깥으로, 바깥으로 빼듯이 살짝 견인하듯이 살짝만 당기세요. 살짝만 당겨 놓고 그대로 차려. 차려 들어오는데 이때는 손목을 회외. 아까는 회내였었죠. 이번에는 손목을 회외. 회외시키듯이. 아. 그러면서 안으로 야금야금 살짝 살짝 들어가세요. 그러면 아까 저쪽에서 다리 쪽을 보고 했을 때 우리가 첫 지점, 아니 세 번째 지점, 소흉근 쪽에 해줬던 거, 그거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잡아당기면서 역으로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런 식으로 돌아다니면서. 지금 이 동작은 반드시 바닥 쪽으로 누르면 안 돼요. 바닥 쪽으로 제가 한번 눌러서 해볼게요. 뒤지게 아파요. 바닥 쪽으로 누르면. 그리고 살짝 이게 또 견인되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견인되는 느낌을 가진 상태에서 손목으로 회내시키면서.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은 그 상태에서 다시 그대로 손을, 이번에는 제 팔, 주두가 그 상태에서 그대로 액와 쪽으로 들어가세요. 어, 액와 쪽으로 들어갔고 오른손, 오른손 손도 바꿔갖고 밑에서 손목을 받치듯이, 받치듯이 액와 쪽으로 들어가가지고 주두는 액와 쪽으로 들어가갖고 이때 팔은 머리 쪽에서 봤을 때 구십 도가, 이건 구십 도고 머리 쪽으로 봤을 때 약 칠십오 도 정도. 칠십오 도 정도 되는 상태에서, 되는 상태에서 제가 액와 쪽을 아까 삼각근 후부를 끌어올리듯이 중부섬유로 끌어올리듯이 이번에서도 이번에는 액와 쪽을 액와 쪽을 승무, 저기 뭐야, 삼각근의 전부섬유 방향으로 끌어올리듯이 사선으로. 자, 요렇게 사선으로 끌어올리는 거예요. 사선으로 끌어올리면서 머리 쪽으로 밀어주는 거야. 그러면 아까 했던 동작의 역동작인 거지. 둘. 자, 똑같이 이것도, 이거는 심소의 방향, 소장소회나 심소의 방향 쪽으로. 이쪽에서는 내려가다 보면은 또 심소회나 소장소회 쪽이 걸리겠죠? 이거는 우리 골프 엘보에서 쓰는 치료점들이에요. 여기는. 골프 엘보의 통증점들이에요. 이런 데는. 자, 여기까지 했으면은 그대로 이번엔